안녕하세요. 모험골프 김경진 프로입니다. 오늘은 스웨이가 어떤 것인지 그리고 스웨이를 방지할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스웨이라고 하는 거는 체중만 아니면 하체가 밀려서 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전체적인 나의 몸이 다 움직여서 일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대표적으로들 많이 아시는 스웨이는 골반이 밀려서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그래서 체중이 너무 과하게 움직이거나 좌우로 아니면 상하로. 근데 이렇게 가도 스웨이거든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상하, 좌우의 우리 움직임 아니면 체중 변화가 많은 걸 스웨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일단 첫 번째로 너무 머리를 잡은 상태에서 체중을 과하게 보내려 해서 스웨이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 별로죠. <laughs> 그래서 우리가 스웨이를 할 때 일단 하지 쪽이 지금 체중이 너무 과하게 움직여 본 거고요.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한번 제가 다 움직여 볼 거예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근데 머리를 꼭 잡아야 되지 않나요? 아니면은 머리가 움직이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는데 사실상 머리가 1도 안 움직이고 우리가 체중이 이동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백스윙을 올라갈 때 우리가 회전이 이루어지면서 체중이 눌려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회전이 없이 거의 밀리듯 가는 거거든요. 좀 약간 뭔가 이런 스케이트 타는 느낌이죠. <laughs> 그래서 체중을 미는 것도 중요하지만 체중이 실렸으면 회전해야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체 쪽이 많이 밀리는 분들한테 오늘 좀 팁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체중이 자꾸 밀릴 때 과하게 밀리면 내가 이만큼 벗어났으니까 이만큼 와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너무 움직임이 과하니까 사실 정타율이라는 게 조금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체중을 미는 것도 중요하지만 밀고 밟혔으면, 오른발이 밟혔으면 체중이 골반이 뒤로 빠지면서 회전까지 갈 거거든요. 그래서 스웨이를 조금 방지할 수 있는 방법들을 좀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은 우리가 오른쪽에 무언가 나무 막대 아니면 우리 백 같은 것도 있어도 되고요. 두세요, 옆에다가. 근데 우리가 스윙 올라갈 때 걸릴 수도 있으니까 너무 높지 않은 거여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의자를 갖고 왔거든요. 이 의자는 왜 갖고 왔느냐? 조금 전에 설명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의자 정도 높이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회원님들의 골반 높이 아니면 골반 조금 위 높이 정도? 그래서 백스윙이 밀리게 되면, 스웨이가 되면 힙으로 의자를 치게 되겠죠. 제가 한번 힘껏 밀어보겠습니다.
하! <laughs> 그래서 이렇게 밀리니까 스웨이가 된다라는 거. 기준점이잖아요. 무언가 가상의 물체를 두고 상상하셔도 돼요. 의자 꼭 다 있는 거 아니니까. 얘를 어디다 둘 거냐? 뒤꿈치에 가깝게 약간 대각선 뒤. 그래서 대각선 뒤에 놨죠. 뒤에 놓은 이유는 우리가 골반이 체중이 실리면서 회전하니까 뒤쪽 대각선에 둔 거예요. 근데 체중이 실리는 쪽이 어디냐? 우리가 뒤로 골반이 빠지는데 앞꿈치에 실릴까요? 그렇지 않고 뒤꿈치 안쪽 면 있죠? 여기에 실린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백스윙 할 때 체중이 실리면서 회전. 그렇게 되면은 이 뒤꿈치 쪽으로 회전하기 때문에 의자가 자연스럽게 밀리거든요. 지금 아주 명확하게 보이진 않으실 수 있는데 한번 느껴보세요. 내가 발의 체중이 어디에 눌렸는지 체크해 보셔도 되고, 아니면 의자 갖다 놓고 아무 빈스윙 하지 마시고요. 그냥 쳐보세요. 내가 진짜 이렇게 밀리며 쳤는지 아닌지. 그래서 스웨이가 있을 때는 기점을 두셔도 되고요. 의자를 두고. 근데 야외에서 연습하실 때 의자 두고 연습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실내에서 하실 때나 집에서 한번 연습해 보시는 거 저는 추천합니다. 그래서 집에 의자를 두고 밀어도 보고, 안 되는 걸 무조건 안 하려고 하지 마세요. 잘못된 게, 아, 이렇게 밀리니까 잘못됐구나라고 느껴보셔야 돼요. 우리 몸을 쓰는 분들이기 때문에 몸으로 자꾸 느끼세요. 생각으로 밀리지만 말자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래서 지금처럼 약간 대각선 뒤쪽으로 내 골반이 회전한다 라는 느낌. 그렇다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회전만 하면 어떻게 되냐면, 야! 그럼 빠지죠. 근데 체중이 지금 보면 제가 왼쪽에 실리는 거 보이셨나요? 저는 오른발의 체중 뒤꿈치 안쪽에 실어주면서 회전을 한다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이렇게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뒤꿈치 안쪽, 오른발 뒤꿈치 안쪽에 체중이 실리며 회전. 이렇게 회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스웨이를 방지할 수 있는 방법들은 이번 시간에만 하지 않을 거고요. 조금 나눠서 설명을 좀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하체 쪽이 우리가 좀 밀리는, 그래서 스웨이가 되는 걸 설명드린 거였고, 다음에는 제가 다시 영상을 찍을 때 전체적인 스웨이를 한번 또 찍어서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오늘 같은 경우는 아, 내가 하체 쪽에 스웨이가 많았던지 아니면 아, 전체적인 스웨이인지. 근데 전체적인 스웨이가 있는 분도 의자 두고 연습해 보시면은 딱 밀릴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로 좀 크게 일단 나눌 거고요. 세부적인 거는 조만간 제가 업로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거나 아니면 아, 너무 이건 이해가 안 돼요 라고 하는 거 있으면 댓글 아니면 DM 주시면 돼요. 잘 아시다시피 인스타 돋보기 모양 김경진 프로 아시죠?
그래서 일단 저희가 오늘 해본 거에 대해서 토대로 좀 더 저도 세부적으로 올려볼 생각이니까요. 간지럽네요. <laughs> 올려볼 생각이니 좀 더 기다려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시청하시느냐 수고를 많이 하셨습니다. <laughs>